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존버의기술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여러분에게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코인이 거래소에 안전하게 있는지 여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요. 대처해야 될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며칠 전에 상단 폐지 유의 종목 지금 당장 이동해 놓으세요 해가지고 영상에 올린 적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불안감만 조성해 줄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이 사용하는 이 거래소는, 거래소는 은행이 아니에요. 은행이. 은행이 아닙니다. 어떻게 속된 말로 따지면은 노름판 자리 내주는 데예요. 자리값 받고서 자리 내주는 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 여러분이 이용하는 이 거래소는 은행이 아닙니다. 아, 그냥 사고 팔고 할 수 있게 자리 내주는 곳인데요. 여기에서 몇 년 동안 코인을 존버하겠다고 넣어놓은 사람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수억 원어치를 올려놓고서 단타 치는 모습을 봤습니다. 여기에서 제가 경각심을 가지고 말씀을 올린 적이 있는데요. 어, 뒷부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거래소 여기를 세 군데를
네, 일단 거래소를 세 군데를 어, 정해서 분리해서 여러분의 코인을 어, 보관하라고 하고요. 또 한 가지는
이 세 군데에서 나눠서 하고 싶지 않다 그러면은 여러분이 그 하드웨어 월렛이라고 있습니다. 하드웨어 월렛이라고.
네, 거래소를 여러 군데로 나누든지 아니면은 하드웨어 월렛에 저장을 해놓으라, 어, 이러한 영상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 어, 제가 이 영상을 유월 이십일일 날 올렸는데요. 제가 애착을 가지고 보는 채널이 있는데요. 어, 스카이 엔젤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연히 영상을 몇 가지를 보게 됐는데 이분이 현재 존버하고 있는 코인이 모두 날아가 버렸어요. 제가 스카이 엔젤님의 영상을 보고서 어, 공유하고자 허락을 받고 제 영상에 올립니다. 이분의 이야기를 잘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스카이엔젤입니다. 제가 유월 이십이일 화요일 오후 여섯 시 이 분에서 여섯 시 칠 분에 업비트 거래소에서 해킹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던 자산 사천칠백만 원 어치의 코인이 자동으로 강제 매도가 되고 유의 두 종목이 원화마켓에서 매수가 되면서 유의 두 종목 매수된 것이 비티씨 마켓 최저점에서 강제 매도가 되면서 코인 자산과 현금 자산이 강제로 손절을 당하게 되어서 자산이 녹아내리게 되었습니다. 간신히 여섯 시 칠 분에 제가 핸드폰으로 출금을 오백육십만 원 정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주문을 걸지도 않았고 제가 핸드폰으로 이게 뭐야 하면서 보고 있는 와중에도 순간 여러 종목이 동시에 강제 매수가 되고 여러 종목이 강제 매도가 되어서 자산이 녹아내리게 되었습니다.
네, 말씀 들었죠? 업비트 해킹 당했습니다. 오천만 원 정도, 오천만 원 정도가 날아가 버렸어요. 국내 일 등 업비트 계좌 해킹 당했다고 여기 내용이 있는데요. 여러분 살펴보겠습니다. 잘 보세요.
거래 내역과 아이피 내역을 토대로 경찰서에 신고를 하게 되었고요. 업비트에서도 수사기관을 통해 연락이 오면 최선을 다해 소명해 주시고 수사에 협조해 주실 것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네, 일단 이분이 경찰서에 신고를 했고요. 업비트에서도 해킹에 대한 사건에 어, 협조하겠다 이런 약속을 했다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오천만 원 이상의 자산 손실은 어떻게 보상받았는지 결론이 나오게 되면 다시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산 오천만 원 정도가 증발돼 버렸어요. 어, 해킹당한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 어, 사건화 시켰다는데 결론은 아직 안 나온 상태입니다.
약
네, 이건 다른 영상인데요. 한번 보세요.
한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가 되어서, 어, 한 이천, 한 천구백만 원 정도 마이너스가 된 상태이고, 제 돈 포함해서 약 삼천만 원 정도 더 있었던 상황인데, 갑자기, 어, 제가 가지고 있던 리플이 매도가 돼버렸습니다. 매도가 되고 이티씨도 갑자기 순간 다 같은 시간에 매도가 됐어요. 매도가 되고 이 디오티도 매도가 되고 쭉 갑자기 다 이오티, 이치에이치, 비트코인도 약 한 천이백만 원 정도 가지고 있었거든요. 근데 매도가 되면서 갑자기 제가 이제 핸드폰에 보니까 막 진동이 오면서 알람 오길래 봤더니 또 갑자기 여기 이엠씨가 같은 시간에 매도가 되면서 갑자기 또 매수가 돼버렸습니다. 쭉 매수가 돼버렸어요. 제가 지금 밥 먹
어, 이 내용이 뭐냐면요. 어, 스카이엔젤님이 가지고 있던 코인들이 자동으로 매도가 되고 원치 않는 코인들이 다 매수가 되어 돈이 다 증발됐다는 내용입니다. 네, 이번에는 스카이엔젤님이 해킹당한 코인 종목입니다.
메이저 코인 약 사천칠백만 원 정도의 코인들이 자동으로 매도가 되었습니다. 비트코인 천이백만 원 정도, 이오스 구백만 원, 이더리움 구백만 원, 이더리움 클래식 육백만 원, 리플 삼백만 원 정도, 에이다 삼백만 원, 폴카닷 삼백만 원 가지고 있었는데요. 이 모든 메이저 코인이 매도가 되면서 유의 종목이었던 디마켓을 천구백만 원 정도 사게 되었고,
네, 스카이엔젤님의 오천만 원어치 이 수집된 코인이 모두 매도가 되었습니다.
원치 않게 다 팔리고 돈은 다 증발돼 버렸습니다. 여러분, 제가 영상에 올렸습니다. 코인을 하드웨어 월렛에 이동해 놓던지 거래소를 여러 곳으로 분리해 놔라, 이런 영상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코인을 가지고 이것을 증식시키는데 사업을 하는 사람으로서 어, 정말 마음 아픈 일입니다. 스카이엔젤님의 위로의 어, 말씀을 전하고요. 그리고 여러분도 스카이엔젤님의 그 채널을 구독하셔서 여러 가지 정보를 공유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사건이 수사관에서 범인을 잡고 그리고 잃어버린 모든 코인은 업비트에서 해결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에게 좀 예민한 부분으로 영상을 올렸습니다. 여러분이 존버를 하신다고 하면은요, 최소한, 아니 기본, 아니 평균 오 년 정도는 버틸 수 있는 자본을 가지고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투자를 하신다면요, 너무 화끈하게 한 방에 하지 마시고요, 찔끔찔끔 가끔씩 떨어질 때 혹은 차트와 관계없이 여러분이 돈이 생길 때마다 차트와 관계없이 상승장이든 하락장이든 월급의 몇 프로씩 떼가지고 여러분이 투자를 해나가시는 방법을 선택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러분 모두에게 관심이 가는 부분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많은 분들이 업비트에서 거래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업비트뿐만 아니라 코인원, 빗썸 등 나누어서 코인을 보관해 놓으시고요. 그리고 비중이 크다 하면은 하드웨어 월렛으로 이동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드웨어 월렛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구글에서요, 하드웨어 월렛을 검색을 하면 이렇게 뜹니다. 많은 것들이 있는데 여러분들 여기에서 여러분들에게 알맞는 그 하드웨어 월렛을 하나 좀 사가지고 오랫동안 보관을 해야 된다는 코인 혹 양이 많다 하면은 여러분 하드웨어 월렛에 꼭 저장해 놓으셔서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산 코인이 지금의 가격이 아닙니다. 이것이 열 배, 백 배 이상 뛸 수도 있고요. 제가 생각하는데요, 지금쯤이면은 매수하는데 저가니까 지금 출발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하드웨어 월렛에 잘 저장을 해놓고요. 거래소도 여러 곳으로 분리해서 코인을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이걸로 마치고요. 다음 영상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